깡스맨이 왔어! 오늘은 어디? 여름에 활용할 수 있는 모자 컨텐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여름 딱 필요한 게 이 모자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모자 스타일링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네, 모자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 꾸안꾸 룩이 대세잖아요. 근데 꾸안꾸 룩을 입고 있는데 머리까지 안 꾸몄다면 꾸안꾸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안 꾸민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꾸안꾸 룩에 괜찮은 모자 하나만 딱 더하더라도 그 룩이 완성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타일도 완성시켜주면서 햇빛까지 막아주기 때문에 여름에 꼭 필요한 완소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 모자를 스타일에 맞지 않게 잘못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얼굴형에 맞지 않게 선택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스타일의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모자 종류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어떤 점을 주의하고 어떻게 착용하면 좋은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첫 번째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모자는 바로 볼 캡입니다. 네, 볼 캡은 가장 대중적이면서 가장 기본적인 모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볼 캡이 어떤 스타일에 어울리냐면 기본적인 캐주얼 룩부터 스트리트, 그리고 꾸안꾸 룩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적인 꾸안꾸 룩에 여러분들이 저녁에 급하게 나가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볼 캡 하나만 딱 쓰더라도 스타일이 완성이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 그래서 볼 캡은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모자인데요. 디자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일반적으로 챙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름처럼 야구하면서 쓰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챙 부분이 살짝 휘어져 있어요. 그래서 햇빛 차단에도 효과적인 그리고 기본적인 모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비슷해 보이지만 이 챙 길이와 이 모자 깊이에 따라서 느낌이 정말 많이 달라지는 아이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일단 챙이 짧은 볼 캡 타입, 중간 타입, 그리고 챙이 긴 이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일단 짧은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챙이 짧고 모자 깊이가 낮은 볼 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푹 눌러 쓰게 된다면 얼굴이 크신 분들은 얼굴이 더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자는 이마가 보이게 뒤로 푹 눌러 써주셔야 좀 안정감 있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얼굴 크신 분들은 이런 볼 캡은 살짝 올려서 이마를 보이게 쓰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중간 가장 기본적인 뭐 엠엘비나 뉴에라에서 나오는 볼 캡 같은 경우에는 모자 깊이가 거의 평균은 되기 때문에 눌러 써도 크게 이상하진 않고요. 살짝 들어서 연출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런 볼 캡 같은 경우에는 전 뒤로 많이 쓰는 편이에요. 앞으로 이상할 경우에는 뒤로 쓰는 것도 약간 스타일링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떤 모자를 눌러 써야 되냐? 바로 이런 모자는 눌러 쓰는 게 좋습니다. 챙이 길고 모자 깊이가 깊은 모자는 네, 이마를 보이게 쓰는 것보단 차라리 모자를 푹 눌러 쓰는 게 이 모자의 느낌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챙이 길고 약간 눌러 쓰는 모자 같은 경우에는 뭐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지만 좀 스트리트한 느낌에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자는 얼굴이 작은 분들은 얼굴이 더 작아 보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얼굴이 크신 분들도 챙이 길고 모자 깊이가 깊으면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자를 구입할 때 어, 나는 눌렀을 건지 아니면 살짝 들러서 쓸 건지 요거를 먼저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내가 두상이 좀 큰 편이라면 이런 챙 길이와 모자 깊이를 고려해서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에 따라서 여러분 룩이 많이 달라지니까요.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두 번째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모자는 바로 bucket hat입니다. Bucket hat은 셀럽분들도 정말 사랑하는 모자이고 국내 패피들에게도 정말 사랑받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트렌디한 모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런 bucket hat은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릴까요? 사실 처음에는 스트리트한 무드, 스트리트한 룩 웨어에 많이 보였던 모자예요. 네, 하지만 요즘에는 미니멀 룩에도 많이 보이고요. 꾸안꾸 룩에도 많이 활용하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소재에 따라서 여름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챙이 깊고 넓기 때문에 햇빛 차단용으로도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bucket hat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시선을 가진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연예인만 어울리는 거 아니냐, 아니면 어울리는 사람 못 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근데 bucket hat은 잘 고르기만 한다면 어떤 얼굴형에도 활용 가능하고요. 룩도 살려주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크게 bucket hat에는 세 가지 디자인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 가지는 챙이 짧고 모자 깊이가 낮은 일반 bucket hat이 있고요. 챙이 좁고 모자 깊이가 낮은 건 얼굴이 작으신 분들한테만 거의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챙이 짧은 그런 bucket hat은 정말 안 어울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저는 대부분 추천드리지 않고요. 다음 두 번째는 floppy처럼 챙이 긴 이런 bucket hat이 있습니다. 이런 모자는 개코씨나 아니면 이효리씨가 많이 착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내추럴한 느낌의 이런 bucket hat 하나만 딱 쓰더라도 햇빛도 가려주면서 스타일까지 살아나는 그런 모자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얼굴을 다 가려주기 때문에 크게 얼굴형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예인 bucket hat 느낌이고요. 다음 세 번째는 제가 가지고 있는 bucket hat들인데 일반적인 bucket hat에 비해서 살짝 챙이 아래로 뻗은 스타일입니다. 이런 스타일은 얼굴이 크신 분들도 괜찮지만 처음 bucket hat 도전하시는 분들이 정말 무난하게 활용하기 좋아요. 일단 챙이 아래로 뻗었기 때문에 들어서 쓰시는 게 아니라 푹 눌러서 쓰시는 게 아래 하관만 보이게 해서 좀 더 시크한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ucket hat은 푹 눌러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bucket hat이 어 이렇게 아래로 뻗는 게 아니라 옆으로 쭉 뻗는 이런 bucket hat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사실 소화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그런 bucket hat은 이 챙을 약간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는 bucket hat입니다. 그래서 사실 bucket hat이 그렇게 어렵지 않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자 깊이가 깊고 아래로 뻗은 건 누구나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번 여름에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 여름에 활용 가능한 모자는 바로 비니입니다. 네, 비니가 울 소재가 아니라 아크릴이나 면 소재를 고르면 여름에 일반적인 캡 모자보단 살짝 더운 정도의 느낌이라 날씨가 좀 선선한 날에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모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에 비니를 고를 때는 네, 이런 울 소재로 되어 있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두껍고 볼륨감이 있는 비니는 여름에 추천드리지 않지만 네, 와치캡처럼 좀 낮거나 이런 짧은 숏 비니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네, 비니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면서 스타일을 살려주는 아이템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비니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같은 비니를 여러 번 구입해서 쓸 정도로 굉장히 자주 쓰고 가장 좋아하는 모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크신 분들도 이런 숏비니 같은 거는 충분히 연출할 수가 있고요. 이런 숏비니 같은 경우에는 쓸 때 이렇게 푹 눌러 쓰시는 것보단 이마를 살짝 노출해서 뒤를 당겨서 써주시는 게 좀 안정감 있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마까지 덮게 되면 더 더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마를 살짝 노출해서 뒤로 당겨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머리에 골무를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면 저는 가장 좋은 스타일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네 번째 여름에 활용 가능한 모자는 바로 straw hat입니다. 약간 이제 밀짚 모자를 뜻하는데요. 이런 모자는 뭔가 데일리 일상생활의 스타일에 맞게 활용하기보단 여러분들이 휴양지나 아니면 약간 해외 놀러 갈 때 사용하면 딱 좋은 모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바캉스룩에 이런 모자 하나만 딱 더하더라도 기분도 나면서 약간 여름 느낌이 물씬 나는 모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모자는 챙이 길기 때문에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좀 남성분들은 마찬가지로 챙이 깊고 약간 넓은 걸 선택하시는 게 이런 straw hat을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straw hat은 자주 쓰는 셀럽이라고 한다면 소지섭 씨가 있습니다. 보시면 공항 패션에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일상복에서도 많이 활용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이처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모자이기 때문에 네, 개인적으로 바캉스룩에 이런 straw hat 하나 장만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여름에 활용 가능한 모자는 바로 캠프캡입니다. 네, 캠프캡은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아이템이면서 패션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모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캠프캡은 어떠한 룩에도 매치해도 귀엽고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스트리트한 룩이나 네, 아메카지 느낌에 잘 어울리는 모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아메카지 그리고 스트리트 룩을 많이 입지 않기 때문에 갖고 있진 않지만 꼭 필요한 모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일반적인 볼 캡과 다르게 약간 중간에 약간 층이 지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살짝 둥그런 쉐입이기 때문에 얼굴에 그리고 머리에 딱 맞게 쓸 수 있는 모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모자 깊이가 낮고 챙이 짧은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볼 캡처럼 푹 눌러 쓰시는 것보다 이마를 노출되게 쓰시고 액세서리를 더해주면은 약간 캐주얼하고 좀 아메카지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캠프캡은 블랙이나 화이트를 선택하시는 것보단 패턴이 있거나 약간 컬러 포인트를 있는 걸 선택하시는 게 네, 오히려 이 캠프캡의 매력을 잘 살릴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컬러감이나 패턴을 섞으면 좋을 것 같고요. 캠프캡으로 좀 유명한 브랜드라고 한다면 사실 슈프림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슈프림 캠프캡을 사랑하시는 것 같고요. 또 다른 캠프캡 브랜드로는 좀 스투치에서도 이런 캠프캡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캠프캡은 스트리트 아메카지 느낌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모자입니다. 네, 마지막 소개해드릴 모자는 바로 스냅백입니다. 스냅백은 사실 예전에 빅뱅 분들이나 아이돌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착용했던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래퍼분들도 많이 착용하는 아이템인데 사실 올해는 트렌드가 점점 죽어가고 있는 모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약간 기본적인 모자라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반적인 볼캡과 다르게 챙이 일자로 쭉 뻗어 있고요. 모자 윗부분에도 살짝 각이 잡힌 게 특징이고 뒷부분에 스냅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스트리트, 캐주얼한 느낌에 잘 어울리는데요. 네, 개인적으로 어, 올해는 이런 스냅백보단 차라리 캠프캡이나 아니면 볼캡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얼굴형별로 그리고 여름에 활용할 수 있는 모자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모자는 딱 오래 쓰기에도 좋으면서 여름에 스타일을 살려줄 수 있는 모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모자가 있다면 하나쯤 구입하시고 올 여름에 한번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다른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